요즘 가게에 해충이 생겨 걱정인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에휴. 어, 이지케어. 해충 방역에 고민인 사장님. 위생적이고 안전한 사업장을 위한 건강한 해충 방역 서비스를 찾으십니까? 해충 방역 전문기업 이지케어가 있습니다. 저희 이지케어는 요식업, 서비스업 사장님들이 선택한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이지케어만의 전문적인 해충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 정확히 진단하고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완벽하게 제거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해충의 유입 경로를 찾아내 해충의 정확한 동정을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사업장의 환경을 정확히 분석해 추후 해충 박멸의 중요한 자료를 확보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 해충의 개체수를 줄일 수 있는 방제 계획과 방법을 설계하는 단계입니다. 본격적으로 확인된 해충이 더 이상 서식하지 않도록 박멸시키는 단계로 더 이상 해충이 유입되거나 서식하지 못하도록 이지케어만의 전문적인 방역 시스템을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또한 고객에게 일련의 활동을 문서화하여 공유함으로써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정기적인 서비스를 통해 고객 데이터를 매뉴얼화하여 제공합니다. 건강한 공간을 책임지는 든든한 동반자, 이제 이지케어와 함께하세요.